스카프 스완 조합이네요. 스스 조합이네. 스스스 스스스스 스스 스스스.
광물이 필요합니다.
이거 디펜스 누가 하냐? 나는 근데 디펜스 하나 오펜스 하나 똑같지 않나?
이 행성은 지금 큰 위기에 처했습니다.
벙커 리스크 할 거니까?
이 감염이 퍼지는 날엔 행성 거주민 전체가 전멸할 거예요. 우리가 막아야 합니다. 밤에 움직이는 건 위험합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낮이 되면 감염체들은 녹아버리죠. 해가 뜨면 나가서 놈들의 구조물을 불태우세요.
모랄레스 형 잘생겼다.
대군주를 더 생성하십시오.
스카이 스투코프 한번 해보라고요? 나 지금 메카니커 공석 없는데? 해보지 뭐 그냥. 벤시 해방사라면 되는 건가? 벤시 무리왕? 이럴 때는 뭐 언제예요? 글쎄. 벤시가 철거가 빠른가?
무인기 소환. 금방 베스핀 가스를 채취해 줄 거야.
소환이 막네. 그러면 빨리 테크나 올리자. 네.
대군주가 더 필요합니다.
조심하세요, 사령관님. 날이 저물어 가요. 감염체들이 곧 몰려나올 겁니다.
생성하십시오.
솔직하게 말했다. 벙커 리스크라다 간만에 테크 좀 올려보려고. 아주 솔직하게 말했어 나는. 난 테크 올린다고 말했어.
해가 떨어졌군요. 날이 밝을 때까지 놈들의 공격을 버텨내야 합니다.
건설 로봇 준비 완료. 스토커가 메카닉을 수리해야 되나요? 나 수리해본 기억이 없는 것 같은데?
진화 완료.
<laughs>
자, 간다. 라켓 레이저 천동기를 작동시켜보자고.
대군주를 생성해야 합니다.
아하하하하하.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laughs> 내가 생각해도 좀 이상한 것 같아.
광물이 전투 중입니다.
알렉산더를 사용할 준비가 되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 중입니다.
부식군주가 감지돼요. 놈들은 날 수 있으니 예의주시하시는 게 좋을 거예요.
건설 로봇 준비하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공업 정도는 찍어주자.
프로토스가 우리를 막고 있. 놈들을 처치해.
밴시 자박하고 밴식 체력 업그레이드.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조금만 있으면 날이 밝을 겁니다. 그러면 감염체들도 모조리 녹아버릴 거고요.
광물이 모자란 대군주가 더 필요합니다. 대군주를 생성해야 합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가스 30, 인구를 30 먹네?
대군주를 더 생성하십시오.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잘 들으세요, 사령관님. 감염이 퍼지는 걸 막으려면 오늘 구조물을 충분히 파괴해야 돼요. 제가 미리 몇 개 표시해뒀습니다.
진화 완료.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알렉산더가 다시 태어났다.
진화 완료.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사령관님. 태워버려야 할 구조물들이 여기 더 있습니다.
포탑 짓는 사령관이면 부식군주가 짜증나요. 카락스는 부식, 아니 동력기라도 있지.
가스.
그거 봐야 내가 왜 이렇게 패널 스킬 아끼고 있었냐? 저기가 거기가 가 추락해.
완료되었습니다. 대군주가 더 필요합니다.
아, 대구주 더럽게 막히네 진짜.
진화 완료되었습니다.
괜찮아, 나도 은폐 있어.
상황이 나쁜 건 아니지만 아직 처리해야 할 감염이 많이 남았어요. 여기에 추가 구조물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벤시 공속증가 찍었으면은 괜찮았을 텐데. 추적다 질 눈물 난다 진짜.
광물이 부족합니다.
아, 무리양 뽑으면 detect 되지.
광물이 필요합니다.
무리양 쓰자 그러면. 진균 번식 미토콘드리아.
해가 곧 떨어질 거예요, 사령관님.
잠시 네 구조물 좀 같이 써도 되겠지?
벤시 뽑는 게 좋다고 하시는 분 처음 봤어.
완료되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감동이야.
베스핀 가스가 모자랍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계속 싸우십시오, 사령관님. 우린 이 밤을 무사히 견뎌낼 겁니다. 너무 무모한 행동은 자제하십시오. 우리 기지가 감염체들 앞에 무너지면 이 행성도 끝입니다.
어디 보자. 시각공생, 공생충 생성, 미토콘드리아.
왕저글링들이 몰려와요. 놈들은 언덕을 오르내릴 수 있으니 조심하세요. 서둘러 방벽을 지키지 않으면 결국 무너지고 말 겁니다.
동맹이 전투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밤에 꼭 그러셔야겠나요, 사령관님?
공속증가 찍었으면 나쁘진 않았을 뻔했네.
감염체들이 곧 들이닥칠 거라고요.
뭐 오다 뒤질 뻔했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죽어 새끼들아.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진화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피 차냐?
아포칼리스크 상승 준비 완료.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도 모험을 좋아합니다만 이번만큼은 말리고 싶군요. 구조물은 날이 밝았을 때 제거하는 게 훨씬 더 수월할 겁니다.
가라 브로들리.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먹히냐? 안 먹히지 역시. 공생충 찍어낸다.
동맹 기지가 적과 만났습니다.
너무 무모한 행동은 자제하십시오. 우리 기지가 감염체들 앞에 무너지면 이 행성도 끝입니다.
알렉산더가 출동할 준비를 마쳤다.
아몬이 병력을 동원해 감염체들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밖에 있다 따라와.
아주 긴 밤이 되겠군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밤에 꼭 그러셔야겠나요, 사령관님?
원래 스타크래프트 가스가 쓸 때가 별로 없는 게 맞아요.
감염체들이 곧 들이닥칠 거라고요. 감염체 녀석들, 마음껏 공격하라죠. 곧 우리의 차례가 올 겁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전투 중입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날이 밝았군요. 이제 움직일 시간이에요. 오늘 구조물을 충분히 제거해놓지 않으면 나중에 시간이 부족해질 겁니다.
나노미네랄로 깡만이라도 좀 쓰자.
확인 결과 감염이 절반 정도 제거된 것 같아요. 우린 할 수 있어요. 추가 구조물의 좌표를 지금 전송합니다.
진화 베스핀 가스가 모자랍니다.
베스핀 가스가 모자랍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벤시 추가 부대 왔죠, 얌뿌.
지금과 나의 새로운 작품을 소개해 즐길 준비가 되었다.
브로드링, 브로딩, 브로딩. 깔깔깔! 이거 공생충이야, 임마, 공생충. 공생충 물론이야, 공생충. 여왕은 그냥 견제할 정도는 조금만 뽑아주면 되겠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이 지역에 추가 구조물들이 발견됐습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브로들링.
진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철갑 괜찮은데?
감염의 대부분이 제거됐어요. 조금만 더 하면 됩니다. 곧 밤이 될 겁니다. 감염체들에 대비하세요.
생각보다 철곡도 괜찮은데 이거? 마스터 힘을 잘못 갖고 왔음에도 불구하고 이 정도 속도면은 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없습니다.
슉슉슉. 아, 에너지 없네. 에너지 없으면 때려 죽여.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감염이 심각하다는 건 알았지만 이건 상상 이상이군요. 놈들을 막으십시오. 저도 모험을 좋아합니다만 이번만큼은 말리고 싶군요. 구조물은 날이 밝았을 때 제거하는 게 훨씬 더 수월할 겁니다. 감염체들 사이에 바이로파지가 있는 모양이군요. 파괴를 하면 좋겠지만 밤에만 공격할 수 있어요. 해가 뜨면 바이로파지는 잠복을 하죠. 하룻밤에 제거하는 게 쉽진 않을 거예요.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우리 방벽 하나가 큰 타격을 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바이러파지 잡고 깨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감염체들이 우리 방벽 하나를 뚫으려고 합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너무 무모한 행동은 자제하십시오. 우리 기지가 감염체들 앞에 무너지면 이 행성도 끝입니다. 잘하셨어요, 사령관님. 구조물을 모두 제거한 후에 바이로파지 때문에 애먹을 일은 없겠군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뽀개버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저도 모험을 좋아합니다만 이번만큼은 말리고 싶군요. 구조물은 날이 밝았을 때 마지막 감염이 제거됐어요.
GG.
행성은 이제 안전합니다. 모두 사령관님 덕이죠.
브리그리스크 온다! 오지 못했다. 밴시 세네. 일방적으로 좁혀기만 하면은.